도지코인은 인터넷에서 개인과 개인이 직접 연결되어 거래하는 암호화폐 중의 하나입니다. 도지코인은 2013년 인터넷에서 인기를 끌던 밈 마스코트인 일본 시바견을 소재로 해서 개발되었습니다. 도지라는 명칭은 dog의 알파벳 E를 붙인 것입니다. 도지코인은 트위터 같은 SNS에서 창작자의 기여를 인정하기 위한 팁 지불 용도로 사용됐습니다. 도지코인 열풍에 불을 지핀 사람은 일론머스크 테슬라 CEO입니다. 2021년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우리 모두의 암호화폐라고 트위터에 썼습니다. 도지코인의 가격은 50% 이상 폭등했으며 머스크의 트위터 팔로워는 5천만 명에 달합니다. 머스크의 열렬한 지지로 2021년 들어서 도지코인 가격이 4600% 이상 뛰었습니다. 이에 따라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은 460억 달러, 약 51조 원으로 급증하여 시가총액 6위의 암호화폐가 되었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의 경우 코스피 시장과 같은 상장 기준, 시세 조정 행위, 내부 정보 이용 금지 등 규정이 없기 때문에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얼랏코인은 암호화폐 거래소 프로비트 코리아에 2020년 12월 17일 상장 50원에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2021년 3월 3일 22,006원까지 올라서 3개월 만에 440배가 상승하였습니다. 다음 날인 3월 4일에는 406원까지 떨어져 전일가 대비 98%가 폭락하였습니다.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예언하였던 베스트셀러 블랙스완의 저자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 뉴욕대 교수가 비트코인은 폰지 사기와 비슷하다고 비판했습니다. 탈레브 교수는 CNBC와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지적하였습니다.
비트코인은 암호 시스템으로는 잘 만들어졌지만 경제와 연결시킬 어떤 이유도 없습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는 폰지 사기와 비슷한 특성이 있습니다. 하루에 5% 움직이고 한 달에 20% 움직이는 비트코인이 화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처음에 나는 비트코인이 정부가 없는 화폐가 될 수 있다고 믿었지만 이것이 아니었고 투기일 뿐이었습니다. 이는 게임이나 마찬가지고 또 다른 게임을 만들어내고 화폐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100만 달러까지 올라도 내 의견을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비트코인과 인플레이션 간에는 아무런 관계도 없습니다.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을 찾는다면 차라리 땅을 사서 올리브나무를 키워 가격이 폭락하면 올리브 오일이라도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테슬라도 2021년 1분기에 비트코인이 고점에 달하자 2억 7,200만 달러의 비트코인을 팔아치워 1억 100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하였고 트위터 같은 SNS에서는 비트코인 투자를 부채질한 머스크를 비판하였습니다. 폰지 사기는 신규 투자자의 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이자나 배당금을 지급하는 방식의 다단계 금융사기를 일컫는 말로 1920년대 미국에서 찰스 폰지가 벌인 사기 행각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빌 게이츠는 CNBC와의 인터뷰에서 비트코인 투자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지적하였습니다.
아무것도 생산하지 못하는 자산이 오르기를 기대해서는 안 되며 비트코인 투자는 순전히 더 큰 바보 이론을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더 큰 바보 이론은 주식이나 채권, 부동산 등 어떤 상품이나 자산이 현재 높은 가격에 형성돼 있다 하더라도 자기보다 더 높은 가격에 매입할 투자자가 있다는 기대에 투자에 나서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경제학자 케인스가 제시한 개념으로 시장의 이상기류가 형성될 때 종종 언급됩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어떤 상품의 가격은 그 본질적인 가치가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비이성적인 믿음이나 기대 때문에 형성됩니다. 특정 자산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가격이 형성되고 있음에도 계속 사들이려는 투자자가 있을 때 이 이론이 거론됩니다. 자신이 상품 자산을 고가에 매입한 바보라고 할지라도 더 높은 가격에 매입할 더 큰 바보가 있다는 기대를 가지고 그 대가를 지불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17세기 중반 네덜란드에서 있었던 튤립에 대한 과열 투기 현상인 튤립 버블을 그 사례로 들 수 있습니다.
경제학은 인간의 행동을 연구하는 분야입니다. 그러나 이런 주제를 연구하는 학문은 경제학만이 아닙니다. 사회과학의 하나인 심리학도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내리는 선택에 관해 연구합니다. 경제학과 심리학은 서로 다른 영역의 연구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각각 독자적으로 연구를 수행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심리학의 연구 성과를 경제현상에 적용한 행동경제학이라는 분야가 나타났습니다. 경제학 이론에는 종종 호모 에코노미쿠스라고 불리는 다소 독특한 종족이 살고 있죠. 이 종족은 항상 합리적입니다. 그들이 기업 경영자일 때는 항상 이윤을 극대화합니다. 또 그들이 소비자일 때는 항상 효용을 극대화합니다. 다른 표현을 사용하자면 가장 높은 위치에 무차별 곡선을 달성합니다.
그들은 주어진 제약 조건에서 비용과 편익을 아주 합리적으로 비교하고 항상 최선의 선택을 하죠. 그러나 현실의 인간은 호모 사피엔스입니다. 그들도 여러모로 경제학이 가정하는 합리적이고 타산적인 종족을 닮았지만 훨씬 더 복잡한 존재입니다. 사람들의 불완전한 행동은 심리학의 중요한 연구재료였지만 경제학은 최근까지 이것을 무시해왔습니다. 허버트 사이먼은 경제학과 심리학의 경계선에서 인간의 행동을 연구한 최초의 사회과학자 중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에 따르면 인간은 합리적인 극대화 추구자가 아니라 만족 추구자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인간은 항상 최선의 선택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좋은 선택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와 비슷한 논리로 인간의 행동은 거의 합리적이거나 제한된 합리성을 나타낸다고 보는 경제학자들도 있죠. 인간 의사 결정 과정에 관한 연구들은 사람들이 구조적으로 범하는 실수를 찾아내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여러분이 아프리카 국가 중 유엔 회원국의 숫자라든가 북미 대륙에서 가장 높은 산의 높이와 같이 어떤 숫자를 알아맞혀야 하는 질문을 받았다고 합시다. 이때 여러분은 하나의 숫자로 답할 필요는 없고 90%의 확률로 정답이 포함된 구간만 제시하면 됩니다. 심리학 연구에서 이와 같은 질문을 가지고 실험한 결과 사람들은 대부분 너무 좁은 구간을 답으로 제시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즉 정답이 그 구간 내에 있을 확률이 90%보다 훨씬 작았죠. 다시 말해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능력을 지나치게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브랜드의 자동차를 구입하려고 한다고 합시다. 그 차종의 신뢰도를 알아보기 위해 여러분은 소비자 정보지를 읽을 것입니다. 정보지는 이 브랜드의 자동차를 소유한 소비자 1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차를 소유한 친구를 우연히 만났다고 합시다. 그 친구는 여러분에게 그 차는 엉터리 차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추가된 한 친구의 의견은 특별히 새로운 정보를 제공하지는 않죠. 여러분은 친구의 견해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러나 친구의 의견은 여러분에게 직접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의 의견에 불필요하게 많은 비중을 두려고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타난 현상을 자신의 믿음을 확인하는 쪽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 설문 대상자들에게 사형제도가 범죄를 억제할 수 있는지 여부에 관한 연구 보고서를 읽고 평가하도록 했습니다.
그 보고서를 읽은 후 사형제도를 지지하던 사람들은 자신의 견해가 옳았음을 확신한다고 응답했고, 사형제도를 반대하던 사람들 역시 자신의 견해가 옳았음을 확신했다고 응답했죠. 각각의 응답자들은 똑같은 연구 보고서를 정확히 반대로 해석한 것이죠. 심리학이나 일반적 상식은 인간 행동의 합리성에 의문을 제기하는데 왜 경제학은 합리성 가정에 근거할까요? 한 가지 이유는 그 가정으로 사람의 행동을 비교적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합리적이지 못한 측면을 설명하면 현실성은 있을지는 몰라도 초점을 흐려 정작 얻고자 하는 직관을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경제학자도 보통 사람들처럼 자신을 과신하고 믿음을 쉽게 바꾸지 못하기 때문일 수도 있죠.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 1권. 경제학의 10대 기본 원리. 2권. 시장의 작동 원리. 상권. 기업의 행동 원리. 4권. 소득분배의 기본 원리와 경제학의 새로운 분야. 5권. 국민경제의 기본 원리. 6권. 화폐와 환율의 작동 원리. 7권. 경기변동과 경제정책의 작동 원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6개 언어로 번역되어 세계로 수출. 한국을 넘어 세계인들이 경제학을 즐깁니다.